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마산춤잽이 이범수입니다. 오늘은 안산 맛집, 주로 단원구 쪽에 있는 맛집 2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는 뭐 이리 있는데 광주 탕탕입니다. 흑염소 전문이고요. 뭐 흑염소 탕이 10,000원 이하입니다. 뭐 9,000원인지 9,900원인지 잠시 기억은 안 나네요. 흑염소 탕인데 또 이 집은 그 어머님이 남도 분이기 때문에 된장이 특히 맛있습니다. 뭐 찍어 고추를 된장에 찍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강추입니다. 두 번째는 와동의 동이당 약국 옆에 있는 한집 한끼라는 생선구이 조림 집입니다. 이 집은 뭐 꼬막 정식도 있고 특히 차돌 된장찌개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세 번째는 길숙이네 포차인데 뭐 포장마차 비슷하게 서민적인 식당입니다. 특히 이 집에서 먹는 그 막국수가 열무국수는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뭐 웬만한 전문 국수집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가격은 8,000원이죠. 여름에 먹으면 정말 맛있죠. 겨울에도 맛있습니다. 세 번째는 뭐 송담 추어탕인데 뭐 추어탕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이 집을 좀 좋아합니다. 여기도 와동이죠. 세 번째는 양푼 생갈비 있는데 뭐 그냥 김치찌개에 뭐 돼지고기가 나옵니다. 두루치기처럼. 그런데 이 집은 밥이 맛있고 음식을 정성스럽게 합니다. 뭐 가격은 다 뭐 비슷비슷합니다. 다음에 꼬막 좋아하시는 분은 역시 와동에 있는 벌교 꼬막집인데 뭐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저 추어탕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 산골 추어탕 강추드립니다. 와동 그 선부동 서안산 IC 옆에 있습니다. 그 전화번호는 여기 있고요. 뭐 여기 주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안산 서안산 IC 바로 옆에 있죠. 뭐 이렇게 안산 맛집 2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그 겨울인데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